안녕하십니까. 건설업 전문 노무사 사무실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일용직 근로자, 근로자의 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용직 근로자, 근로자의 날의 핵심은 건설 일용 근로자의 경우 근로자의 날을 유급휴일로 부여해야 하는지 여부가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고용노동부의 행정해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자의 날 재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 5월 1일 근로자의 날은 근로기준법에 의한 유급휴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근로자의 날이 근로계약 기간 내에 있어야 유급휴일로 될수 있는 바 1일 단위로 근로계약이 체결되는 일용 근로자의 경우 원칙적으로 유급휴일 부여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근로계약을 반복갱신하여 일정 기간을 계속 근로해온 경우라면 그 기간 내에 포함된 근로자의 날에 대해서는 유급휴일을 부여해야 할 것으로 사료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근로자의 날 이전에 근로했던 일용직 근로자가 근로자의 날 이후에도 근로하는 경우에는 계속 근로로 근로자의 날에 대해서 유급휴일로 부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일용직 근로자 근로자의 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건설로무 카페를 통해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